그러면은 이게 그 저번 주 목요일 날 수업 안 들으셨던 분 있다 하셨나요?
뭐 제가 그랬는데 근데 이거 화요일에 하지 않았어요?
이거 그때 화요일까지 화요일 날 한 건가요? 이 동전 파트 이거?
예.
동전 조합까지 했었구나.
그러, 그걸로 알고 해서 목요일 날 뭐 했는지 모르니까 일단 복습해서 나간 건데.
목요일 날 그럼 뭐였지?
아니 도대체
목요일에?
아, 일단은 동전 조합.
두 분 혹시 목요일 날 안 하셨나요, 저처럼?
아, 저 다 나왔는데?
확실히 이거네.
어.
여기 여기 하는 것 같은데.
동전 조합을 좀 더 많이 했나?
아마 그러지 않았을까요? 동전 조합을.
뭐 아무튼 그러면
네, 일단은 동전 교환 문제인데 이게 제가 처음에 좀 헷갈렸거든요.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좀 헷갈렸는데 좀 찾아보니까 어, 약간 고등학교 때 다들 조합 관련해서 공부하신 적 있나요? Combination 조합. 거기서 이제 그 조합에 관한 그 식과 관련된 그거랑 유사한데 그 예를 들어 뭐 한 반에 다섯 명이 있는 뭐 A, B, C, D, E 이렇게 다섯 명이 있다 했을 때 그 중에서 두 명을 반장으로 뽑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거니까 오씨이잖아요. 근데 두 명 반장 뽑는 거에서 일단 A가 뽑히 A가 반장일 경우랑 A가 반장이 아닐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더 더하면은 결국에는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의 반장을 뽑는 게 되니까 일단은 뭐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거니까 이게 A가 있고 A가 없고라고 따졌을 때 A가 없는 A가 뽑혔다면은 어, 네 명 중에서 한 명이 뽑힌 거겠죠. 이게 엔 마이너스 일 중에서 이게 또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뽑는 거고 A가 뽑지 않, 안 뽑힌 경우는 어, 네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거 해서 엔 마이너스 일에서 K를 뽑는 이거랑 유사하더, 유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들으면서 이해가 됐었는데 이게 N개 중에서 K개를 뽑는다 했을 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씨엔이 없을 때랑 씨엔이 있을 때를 나눠가지고 두 경우를 더하면은 그 전체 케이원 중에서 N개를 어, N개로 나누는 그런 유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보면서 이해가 됐었고 그래서 이거는 전체 케이원 중에서 동전조합 씨엔 그 N이 이제 조합의 개수가 되겠죠. 그러면은 케이원 중에서 그 이제 씨엔이 마지막 동전, 그러니까 동전 조합 중에서 그 어떤 특정 동전, 이제 이게 아까 얘기했던 A가 될 수 있고 A가 뽑히지 않는 경우는 그럼 나머지 A가 없는 엔 마이너스 일의 동전에서 케이원을 만드는 거고 A가 있는 경우는 다시 그 K에서 씨엔을 뺀 이 전체에서 N개의 동전으로 조합을 만드는 게 되겠죠. 이거는 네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다들 잘 이해했을 것 같아서 저는 좀 이 부분 좀 살짝 이해가 안 돼서 찾아보느라 좀 시간이 걸렸고, 따라서 뭐 <clears throat> 동전 케이원에서 N개의 동전을 뽑, N개의 동전으로 어, 조합을 만든다. 근데 이제 그게 이렇게 더해준다는 거고, 사실 이거 이해됐으면은 그때 이제 교수님께서 재귀식을 세우면은 다 이제 풀린 거라고 했으니까 어 이거는 이제 만약에 동전이 없다, 뭐 일, 이, 삼, 일, 삼, 오, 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동전이 다 없다. 없으면은 이거 케이원을 채울 수가 없겠죠. 케이원을 채울 수 없으니까 그 경우는 영 가지고, 만약에 케이원이 영 원이다. 근데 이게 조합이 이제 한 개가 나오는 게 선택을 안 하고 영 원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영 원을 어쨌든 만들 수 있으면은 그게 이제 일이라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일에 해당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케이원이 이제 음수다. 이 음수가 왜 나오냐면은 여기 끝에 이거 계산할 때 여기 이 파트에서 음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바로 영으로 처리하고 이 경우만 계산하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K가 음수이면은 영이 된다. 이 조합의 개수가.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기본 그 조합의 개수고, 그거를 이제 그 배열로 만들면은 그냥 여기다 이제 가로쳐서 배열을 만든 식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당 식이고, 이것도 그래프 표인데 이거 그때 교수님께서 목요일날 설명해 주셨으면은, 목요일에 화요일? 화요일날 설명해 주셨으면은 뭐 다들 아실 텐데, 이제 조합 동전의 개수, 동전의 종류를 이제 여기 왼쪽에다 영부터 사부터 적고, 케이원이 이제 거스름돈의 원, 거스름돈 전체 원을 저기 영, 영 원부터 칠 원까지 적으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만들어지고, n이 영일 때, 즉 동전이 하나도 없, 동전이 없을 때 이거 거스름돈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다 영 가지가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가-, 저, 거스름돈이 영 원일 때 영 원을 만드는 경우의 그 가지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한 가지가 있긴 했죠. 여기 이거는 그러니까 여긴 다 일로 채워서 어, 일로 채웠고, 나머지는 이제 이거랑 이거 채운 거 바탕으로 어, 여기 보이는 이 식을 따라서 나머지 그래프들도 채워주시면 됩니다. 여기 이게 일 원 동전이 한 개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이렇게 일이 되고, 이것도 두 개 더해서 일이 되고, 네. 그리고 뭐 동전이 세 개 있는 세 개가 있는 경우에는 동전이 네 개 있는 경우를 볼게요. 근데 그럼 이제 마지막 그 동전이 오 원이니까 여기서 네 칸이 아니라 다섯 칸을 뒤로 가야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을 뒤로 간 거에서 어, 이거랑 이거 더해주는 거니까 바로 위에 있는 거 더해줘서 일이 되고. 그래서 약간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 숫자 n은 사를 따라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는 이 마지막 동전이 오 원이니까 이 뒤로 다섯 칸 간 다음에 위에 있는 거랑 더해주는 그 부분만 좀, 네, 좀 잡으면은 사실 다 쉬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